수녀님들 오세요. 자, 스톱! 형제님들 뒤로 돌아! 형제님들 뒤로 돌아. 자매님들 가만히 계시고요. 자, 형제님들 앞으로 일보. 앞에 있는 자매님과 함께 손을 잡으세요. 손을 잡으세요. 두 손을. 자, 짝이 없다 손 들어보세요. 짝이 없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자, 우리 형제님들 다 들어오셔야 돼요. 남자들이 부족해. 형제님들, 저 바깥에 계신 형제님들 들어오세요. 지금 자, 마지막으로 하나 되는 시간입니다. 우리 저기 선생님들도 다 들어오세요. 자, 짝꿍 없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빨리빨리 찾아. 짝꿍 없는 사람들 찾아. 저기 중고등부 학생들도 들어와. 그 바깥에 있는 친구들 들어와. 자, 짝꿍 없는 사람들 빨리빨리. 다 아직도 짝꿍 없는 사람. 짝꿍 없는, 저기 짝꿍 없어요. 빨리 빨리 찾아. 빨리 찾아. 또 짝꿍 없는 사람. 자, 누구 누구 짝이 없어요? 자, 그러면 자매님 할 수 없어. 이리 들어와. 이리로 와. 잠깐 저기 선생님하고 같이. 이제 남자 해 이제. 뭐 지금 남자야. 자, 다시 한번 짝꿍 없는 사람 다 있죠? 자, 그러면 서로 다 나의 파트너를 위해서 자, 한번 눈을 보면서 자, 사랑합니다. <laughs> 눈을 보면서 해야지. 사랑합니다. 저기 죄송한데 저 밖에 계신 선생님 두 분 들어올 수 있어요? 그 남자 두 분 들어올 수 있어요? 여자는 우양우. 여보세요. 아이고, 말귀를 못 알아들어 진짜. 우양우 뒤로 돌아 여자분들. 아이고, 미쳐 내가. 자, 남자분들이 남자가 여자분의 손을 이렇게 밑에서 잡으세요. 여자분은 지그시 그 손 위에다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어깨 위로, 어깨 위로. 어깨, 남자 어깨 위로. 남자들이 잘 리드, 얘가 되겠어? 얘가 되겠냐고 지금. 예? 얘는 어려울 텐데. 자, 우리 형제님 빨리 들어오세요. 지금 남자가 없다니까 빨리 들어오세요. 네. 어디 갔다 이제 오시는겨. 애기는 잠깐 쉬어. 왜냐, 이쪽으로 가세요, 빨리. 자, 저기 남자들 빨리 와, 청년들. 남자들 잘 리드해 주셔야 돼요. 너는 괜찮아. 그 정도는 괜찮아. 자, 준비! 저를 따라하세요. 하나, 둘, 셋, 폴짝. 했어요. 시작! 하나, 둘, 셋, 폴짝. 다시 두 번째 시작. 둘, 둘, 셋, 넷. 오케이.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그것도 못 맞춰, 둘이. 팔짝 뛰는 것도. 자, 그리고 멈칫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둘이 마주보세요. 둘이 마주봐. 둘이 마주봐. 자, 남자 위주로 설명드릴 테니까 남자가 리드해 주셔야 됩니다. 두 손 잡으세요. 두 손 잡고, 자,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두 번. 시작. 왼쪽, 오른쪽, 말귀를 못 알아듣네. 남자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남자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다시 한번 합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두 번. 남자들이 리드해 주시라는 얘기예요. 남자들이 시작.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두 번. 됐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두 번. 시작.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두 번. 됐습니까? 네, 됐습니다. 우리 자매님 잠깐 앞으로. 자매님 잠깐만. 아, 우리 자매님 잠깐만. 오케이. 아니, 형제님 들어가 계시고. 잠깐 파트너 빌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손 오른손을 잡아요. 자, 봐요. 하나, 둘, 셋, 넷. 시작. 하나, 둘, 셋, 넷. 잘하셔야 돼, 이거를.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남자들이 리드하는 거예요. 남자들만 오른손 들어봐요. 남자들만. 자, 남자 안에서 밖으로 돌리는 거예요. 밖으로 돌려봐요. 안에서 밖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알겠죠? 남자들이 돌려야 돼. 다시 한번 손 놓고 남자들만 해봐요. 시작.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거야. 자, 남자들이 손을 잘 돌려야 돼. 쓸데없는 데 돌리시면 안 돼요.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시작. 잡고 이제 잡고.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돌리면서 밖으로 가는 거야. 남자들이. 남자들이 밖으로 가는 거예요. 알겠죠? 자, 남자들이 리드하지 않으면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남자들이 밖으로. 남자들이 어떻게 돌리라 그랬어요? 손을. 다시 한번 할게요. 원위치. 이게 제일 중요해. 자, 신부님 잘 좀 해주세요. 너무 잘하시는데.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돌리고, 셋. 됐어요? 자, 여자분들 안에 들어왔죠? 아, 일로 오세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왼손끼리 잡아요. 왼손끼리. 왼손끼리 잡고, 이번에는 왼손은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거예요. 시계 방향으로. 알겠어요? 남자들 위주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거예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서 바깥으로 원위치 하면 돼. 자, 파트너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파트너와 함께 마지막 한 번만 더 연습해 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1, 2, 3, 4. 하나, 둘, 셋, 넷. 시계 반대 방향, 시계 반대 방향. 왼손 둘, 셋, 넷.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원위치 됐어요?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자, 마지막. 스톱. 웃으면서 하시고요. 그 다음에 리듬을 타시면서 하셔야 돼요. 다 마주보세요. 둘이. 자, 음악 한번 줘보세요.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춤추기. 마주보고 커플 댄스.
마주보고 춤추기. 저기 여자, 남자 그 파트너가 또 어디 갔어? 자, 남자 하나 올 사람. 둘이 파트너 댄스. 자, 준비. 한 방향으로 준비. 시작. 하나, 헛, 팔짝, 셋, 팔짝, 팔짝. 자, 마주 잡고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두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두 번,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돌리고 셋, 넷, 왼쪽, 셋, 넷, 돌리고. 자, 어깨 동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빨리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처음부터 하나, 둘, 셋, 폴짝, 둘, 둘, 셋, 폴짝. 하나, 둘, 셋, 폴짝, 둘, 둘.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두 번. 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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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네, 정신 마주보고 춤추기. 형제님, 저쪽에 자매님 한 분 없어요. 저쪽에, 저쪽으로 갔어요. 저쪽. 저기 자매님 파트너가 많이 부족해요. 남자분. 저기 자매님이 형제님이 없어, 저쪽에. 남자분이 가셔야지 여자분 보러 오라는 게. 아까 자매님 어디 갔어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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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파트너를 좀 왜 자꾸 어디 가셨어, 자매님 한 분? 또 금방? 자, 약도 드셨어도 자, 한 번만 같이 맞춰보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이제 파트너 다 됐죠? 오케이. 자, 마지막 한 번만 하겠습니다. 갑시다. 다시 마주치고 마주보고 춤추기. 여기 자매님 와 있네, 이쪽에. 형제님 일로 오세요. 우리 형제님 오늘 인기 많다. 자, 마지막 한 번이에요. 자, 손잡고 한 방향, 한 방향. 둘, 시작. 폴짝, 둘, 둘, 셋, 폴짝, 둘, 셋, 폴짝. 자, 마주보고 셋, 넷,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두 번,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두 번. 자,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돌리고 셋, 넷, 뒤로 셋, 넷, 돌리고 어깨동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빨리빨리. 다섯, 여섯, 처음부터 하나, 둘, 바빠, 바빠, 빨리빨리 해야지. 앞으로 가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손잡고 왼쪽 앞으로 뒤로 돌리고 셋, 어깨동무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빠이빠이.
자, 마주보고, 마주보고, 마주보고. 중간 댄스. 자기 점검하세요, 점검. 중간 댄스. 둘이 마주보고. 둘이 마주보고 신나게. 자, 이제 여러분들, 자, 조금 어렵더라도 같이 힘을 합쳐서 맞춰봅시다. 자, 한 방향으로. 1, 2, 3, 4. 폴짝. 둘, 셋, 폴짝. 둘, 셋, 폴짝. 자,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남자들 리드해주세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뒤로, 앞으로, 뒤로 돌리고, 셋, 넷, 앞으로, 뒤로 돌리고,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빠이빠이. 마지막 하나, 둘, 셋, 폴짝. 남자들이 리드해달라니까. 아이고, 셋, 넷, 둘, 둘. 자, 옆으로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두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두 번, 앞으로, 뒤로 돌리고, 셋, 넷, 앞으로, 뒤로 돌리고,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자, 둘이 마주보고 소리 좀 줄여주세요. 마주보고, 자, 내 파트너, 모든 파트너를 위해서 박수 한번 힘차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조금 어렵더라도 상 밖으로 하나의 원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상.